췌장암이 오리무중의 암이다, 뭐 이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. 그럼 과연 증세는 어떠냐? 증세도 역시 좀 오리무중입니다. 그 이제 거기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제 황달입니다. 이제 황달은 뭐 눈에 가장 빨리 변화오는 데가 눈에 흰자가 노란색으로 변합니다. 그게 조금 더 진행이 되면 이제 피부가 약간 이제 노란색으로 되고 소변색이 이제 상당히 짙어지죠. 그리고 그거는 이제 황달이라는 거는 이제 이 빌리루빈이, 피 속에 빌리루빈이 상당히 많아지는 건데, 이 빌리루빈은 간에서 생성이 됩니다. 그래서 만들어져서 그 다음에 간 안에서 빌리루빈이 만들어져서 담즙과 같이 섞여서 이제 분비가 되죠. 그러면 이제 이 그 담낭에 저장이 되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총수담관 통해서 십이지장 쪽으로 이제 이동을 합니다. 그런데 그 이동하는 중간에 총수담관 쪽이나 십이지장으로 나가는 바로 직전에 암이 눌리면, 통로가 막히면, 그러면 이제 혈중 빌리루빈 농도가 올라가지요. 그러면 이제 그렇게 나타나는 것이 이제 이 황달입니다. 그래서 근데 이제 이, 이 황달이 췌장암에 어떻게 보면 가장 뭐 빨리 발견되는 증세일 수도 있는데, 이것이 이제 조건이 있습니다. 췌장 두부 쪽에 있으면서 바로 담관 근처에 암이 있을 때 그 통로가 막혀서 담관이 막혀서 오는 황달은 굉장히 초기 증세입니다. 그런 경우가 조기에 발견되는 유일한 증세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렇지만은 췌장에 체부라든지 미부에 암이 있으면 별로 황달이 아주 그 늦은 때까지 나타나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황달이 나타날 수 있는 상황은 이제 간의 전이가 이미 일어나서 전이된 암이, 간 속에 있는 전이된 암이 커져서 담도를 눌리면 황달이 옵니다. 그건 사실 상당히 굉장히 이제 사기가 되고 난 다음에 생기는 증세죠. 그럼 대개 이제 황달이 오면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증세가 있을 수 있겠지만 피부가 상당히 가렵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빌리루빈이 피부에 좀 침착이 되면 가렵습니다. 원인 모르게 피부에 아무 뭐 돋은 것도 없는데 가렵다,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.
그 다음에는 이제 소변 색깔이 상당히 짙어집니다. 그래서 조금 이 옅은 커피 빛깔의 소변이 나거나 아주 황달이 아주 가벼우면 진, 어, 노라면서도 갈색을 띠는 뭐 그런 소변이 있으면 황달도 한번 좀 생각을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통로가 막히는 정도가 심하면 대변이 회색빛 대변이거나, 어, 안 그러면, 어, 중간 정도 되는 그런 대변 색깔이 바뀌는 막 그런, 어, 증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